바닥난 거 보이시나요? 거의 다 썼어. 한 통 다 비워가는 시점에서 감히 평가를 해보자면 요즘 제일 애정하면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 뜨거운 계절에 딱 맞는, 추천해도 부끄럽지 않겠다. 집중적으로 케어해주고 싶을 때 진짜 왜 그렇게 인기 있는지 알 것 같거든요. 이 주 이상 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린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유월 올리브영 세일이 정말 코앞으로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번 올리브영 세일 때 꼭 쟁여둬야 할 필수템을 추천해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뜨거운 계절에 딱 맞는 피지 블랙헤드는 물론 칙칙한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애들로 가지고 왔어요. 바로 마녀공장의 제품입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마녀공장과 함께하게 되면서 많은 제품들을 써봤는데요. 진짜 이거는 내가 추천해도 부끄럽지 않겠다, 너무너무 좋았다 싶은 애들로만 가지고 왔으니까요. 얼른 리뷰 시작해볼게요. 지금 요거는 진짜 이렇게 바닥난 거 보이시나요? 거의 다 썼어. 먼저 첫 번째 추천템은 클렌징 제품인데요. 마녀공장의 퓨어 클렌징 오일이에요. 사실 이렇게 더워지는 계절만 되면 무조건 찾아오는 고민이 하나 있죠. 바로 피지 고민, 블랙헤드 고민, 모공 고민일 텐데요. 정말 건성이라고 자부하는 저도 이것 때문에 너무너무 스트레스거든요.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마녀공장과 함께하기 이전부터 쭉 잘 써오고 있던 제품이에요. 너무너무 잘 써서 이렇게 대용량 사백 밀리리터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잘 쓰고 계실 수도 있는데요. 뭐 다른 미사여구 다 필요 없이 정말 정말 좋아서 추천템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나 지저분한 노폐물 관리, 피지 관리하는데 정말 괜찮거든요. 사실 우리가 고민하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부의 기름 성분들이 바깥으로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모공을 막아서 생기는 거래요. 이게 오랫동안 방치돼서 산화되면, 즉 거뭇거뭇하게 되면 블랙헤드가 되는 거고요. 그 전 단계가 바로 화이트헤드라고 보시면 돼요. 때문에 이런 기름때는 같은 기름으로 제거를 해주셔야 잘 녹아나면서 제대로 없앨 수가 있거든요. 평소 메이크업을 지울 때 써도 너무너무 좋지만 저는 좀 피부가 지저분해 보일 때, 집중적으로 케어해주고 싶을 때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진짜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가 매우 매우 큽니다. 제가 직접 하는 방법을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 저는 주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 피부가 좀 거칠거칠하고 칙칙하고 답답해 보인다 싶으면 바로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팁 한 가지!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난 후에 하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이게 피부가 좀 더 유연해지고 모공도 활짝 잘 열려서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거든요. 먼저 수건으로 물기를 확실히 제거한 다음 손에 오일을 넉넉히 덜어줄게요. 코만 집중적으로 한다 싶으면 두 펌핑 정도, 얼굴 전체에 사용한다 싶으시면 네 펌핑 정도로 아끼지 말고 써주세요. 이제 얼굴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줍니다. 고민되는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해주시면 좋은데요. 코, 턱, 이마 같은 곳을 저는 추천드릴게요. 시간은 한 삼 분 정도면 충분해요. 그 다음 손에 미지근한 물을 소량 덜어서 유화를 시킬게요. 유화란 물과 기름이 만나서 녹아나며 하얗게 되는 과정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진짜로 피지와 노폐물을 제대로 제거하는 과정이니까 절대 허투루 하시면 안 됩니다. 역시나 삼 분 정도 부드럽게 롤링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서 깨끗이 헹궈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거울을 정면으로 응시하면서 꼼꼼하게 헹궈주고 있어요. 콧등, 헤어라인, 턱 밑 부분을 빼먹기 쉬운데요. 이런 부분까지도 신경 써서 닦아내주고 있습니다. 짠! 깨끗해진 얼굴 보이시나요? 손으로 만져봐도 바로 매끈매끈해진 걸 한 방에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마사지하는 과정을 통해 피지 노폐물은 물론 각질까지도 부드럽게 제거가 잘 돼서 피부가 정말 환하고 보들보들해지거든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실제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영에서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국민 클렌징 오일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짙은 색조 메이크업까지 지워내는 뛰어난 세정력은 물론이고 각질, 미세먼지, 피부 속 피지 노폐물까지 말끔하게 제거해줘서 간편하게 세안하면서 피부 관리하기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뿐만 아니라 무겁지 않게 좀 쪼르륵 흘러내리는 가벼운 제형이라 누구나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가끔 보면 오일 사용을 조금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대로 잘 사용한다면 진짜 제일 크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또 이 오일 세안이거든요. 저처럼 헹굼 과정을 좀 꼼꼼하게만 해주신다면 크게 어려움 없이 쓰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무겁지 않게 물에 잘 녹아나는 그런 오일이라서 사용감도 정말 정말 괜찮았고 오일 초보자분들에게 더 추천해드릴게요. 민감 피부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눈 자극이나 피부 자극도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어요. 이번 올리브영 세일에서는 기획 세트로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삼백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에 추가 이 종까지 들어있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흔히들 피부관리의 시작을 클렌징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저도 정말 공감하거든요. 순하고 성분 좋고 사용감까지 좋은 제품이라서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템은 바로 미백 에센스인데요. 마녀공장의 갈락토미 나이아신 에센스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정말로 이렇게 지금 바닥을 보이고 있거든요. 진짜 요즘 제일 애정하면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 맑아지면서 투명해지면서 결까지 좋아지는 게 몸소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번에 휴양지로 여행을 다녀오면서 피부가 엄청나게 많이 많이 탔었어요. 아직도 등짝에는 막 수영복 자국이 남아있거든요. 탄 건 좀 둘째치고 결도 거칠거칠해지고 예민해지고 칙칙해지고 진정관리, 보습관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미백관리까지 오게 되었는데 맑은 톤이며 결이며 진짜 여러 부분에서 정말 효과를 많이 본 제품이에요. 얘는 이름처럼 갈락토미세스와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메인으로 된 제품인데요. 특히나 이 갈락토미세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구십칠 퍼센트나 들어있다고 해요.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옛날에 양조장에서 일을 했던 나이든 주조사 분들은 얼굴은 좀 주름질 수 있지만 손만큼은 정말 희고 고왔다고 하더라고요. 이 손의 비결이 바로 효모, 갈락토미세스 덕분인 게 알려지게 되면서 지금까지 널리 스킨케어 성분으로서 사랑받고 있거든요. 게다가 미백 케어에 있어서 인정받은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까지 들어있어서 피부 톤과 결은 물론이고 광채와 투명도까지 잡을 수 있도록 잘 배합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또르륵 물처럼 가볍게 흐르는 제형이라 무겁지 않고 산뜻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정말 정말 괜찮았어요. 실제로 히알루론산 성분까지 같이 함유되어 있어 미백 제품인데도 당기거나 건조함 없이 쓸 수 있다고. 사실 아무리 좋아도 사용감이 별로면 손이 좀 잘 안 가게 되잖아요. 이런 부분까지도 신경을 쓴 제품이라 진짜 잘 썼습니다. 저는 피부 상태에 따라서 다양한 제품들을 조금 조합해서 사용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은 라이트한 요 갈락 에센스를 먼저 발라주고요. 비피다 앰플을 뒤이어 발라 차곡차곡 레이어링 하듯 사용하고 있어요. 요 비피다 앰플 같은 경우에도 마녀공장의 베스트셀러인 거 다들 아시죠? 얘는 장벽 케어, 즉 피부를 좀 건강하고 튼튼하게 가꿔주는 아이거든요. 같이 썼을 때 진짜 궁합도 되게 좋고 속부터 환하고 맑고 탄탄하게 가꿔줘서 제가 정말 추천하는 두 가지 조합이에요. 민감 피부를 위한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해서 자극 없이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누적 판매량 백이십사만 병을 기록한 마녀공장의 스테디셀러인데요. 제가 한 통 다 비워가는 시점에서 감히 평가를 해보자면 진짜 왜 그렇게 인기 있는지 알 것 같거든요. 사용감, 효능 다 좋았어요. 이번 올리브영 세일에서는 요 삼십 밀리리터 기본 용량에 추가 십이 밀리리터까지 넉넉한 구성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셨다면 진짜 진짜 이번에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이 주 이상 써보세요. 저처럼 만족할 만한 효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이번 올리브영 세일에 꼭 쟁여야 할 아이템 중 마녀공장의 제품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요즘 마녀공장이라고 하면 정말 모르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제품력으로 더 인정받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다양하고 많은 애들 중에서 제가 정말로 만족하면서 잘 쓰고 혜택까지 빵빵한 애들로 추천드렸으니까요. 궁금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저는 이 에센스 완전 강추. 저는 그럼 또 알차고 유용한 영상으로 금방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